이 외에도 치질에 대한 궁금증이 많아서 저희가 차트에 정리를 해봤거든요. 하나하나 자세히 좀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치질, 이것이 궁금하다. 첫 번째는요, 바로 피가 나오면 다 치질이다.
어.
일단은 혈변을 보면 다 놀라실 것 같은데 치질 외에도 여러 가지 구분되는 질환들이 있죠.
물론 변 보고 나서 변기나 아니면 휴지에 피가 묻어나오면 치질일 가능성이 가장 많습니다. 그렇지만 피의 색깔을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새빨간색이면 항문에서 출혈이 됐을 가능성이 많지만 약간 좀 짙은 색이다 싶으면 항문이 아니라 그 위에 직장이나 대장에서 뭐 심하면 대장암이나 직장암 또는 염증성 장질환에 의한 뭐 궤양성 대장염이라는 직장염 같은 그런 염증에 의해서도 출혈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출혈이 있다, 항문 출혈이 있다고 다 치질이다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치질이겠지 방치하시면 큰일 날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네, 변 색깔을 잘 보시고 꼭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간에 이제 일 보다가 피를 보게 되면 굉장히 겁부터 나기 마련일 텐데 치질과 구별되는 대장암의 증상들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실까요? 자, 첫 번째, 검붉은 피가 섞인 변. 색깔을 일단 잘 구별해야겠네요, 이 교수님.
네, 정 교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요.
예.
그 이유는요. 치질은 항문 근처에 있기 때문에 피가 아주 선홍색 그 빛으로 아주 밝은 빛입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위쪽에 대장에 있을 때는 시간이 경과돼서 나오기 때문에 이제 검게 되는 것이죠. 짜장면 색깔처럼 이렇게 변한다고도 얘기하죠. 근데 색깔만 갖고 이렇게 구분하기는 상당히 어렵고 그리고 일부 철분 제제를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일부 음식에서도 이렇게 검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렇게 검게 나온 변이 있을 때는 꼭 병원에 가셔서 한번 시약을 딱 떨어뜨려 보면 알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검붉은색이냐 선홍색이냐 이런 색상으로도 구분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고 하셨는데 그 외에 어떤 증상들 살펴야 되는지 준비가 돼 있거든요. 두 번째는요. 체중 감소와 빈혈이 잇따른다면 또 대장암일 가능성이 있다고요. 정 교수님.
네, 대장 도표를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는데요.
네.
대장은 오른쪽부터 왼쪽까지 이렇게 장을 복벽을 둘러싸고 있죠.
네.
네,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에 대장암 발생 빈도가 높지는 않습니다만은 오른쪽은 왼쪽보다 대장의 좀 직경이 좀 넓고요.
네.
그래서 암이 생겼다 하더라도 많이 커지기 전까지는 증상이 별로 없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소화가 안 된다든지 뭐 빈혈이 조금 있다든지 이런 증세로 나타난 경우가 많고요. 많이 진행이 된 다음에 배에 뭐 덩어리가 만져진다든지 뭐 이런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살 빠진다고 마냥 좋아할 일이 아니에요. 일부러 뺀 게 아닌데 과도하게 빠진다면 질환을 의심해 봐야 됩니다. 그 다음입니다. 점점 가늘어지는 변, 변의 굵기하고도 관련이 있을까요?
대장암은 기본적으로 안쪽으로 점점 점점 자라 들어와서 대장 내강을 막는 그런 병입니다. 물론 바깥으로 자라나가기도 하지만은요. 특히 항문에 가까운 직장이나 왼쪽 결장에 대장암이 생기는 경우에는 요즘에 우리 요리 프로그램 많죠. 비닐에다가 생크림을 쭉 짜주면 그 뭐 별 모양이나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처럼 대장암이 좁혀놓은 그 내강을 변이 통과하면서
네네.
아.
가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그 다음 증상 한번 볼게요. 자, 그 다음 증상 이런 게 있다고 해요. 급박변과 잔변감. 이런 증상은 왜 나타나는 거예요, 정 교수님?
직장암이 있는 경우에도 급박변이나 잔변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잔변감 같은 경우는 대부분 여성분들한테 많고요. 직장류로 인한 변비가 있는 경우에 변을 보고 나도 변을 덜 본 것 같고 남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 나고요. 또 급박변 같은 경우는 괄약근 수술을 받았거나 아니면 나이를 드셔서 괄약근이 약해졌거나 하는 경우에 또 염증성 장질환이 있다든지 설사가 생겨서 변이 묽어서 잘 참기 어려운 경우에 화장실을 막 찾는 중간에 뭐 기다리는 동안에도 막 참지 못하고 하는 그런 급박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고 해서 다 대장암이나 직장암의 증상은 아니지만 그럴 수도 있다는 거는 꼭 염두에 두셔야 되겠습니다.
네. 네.
야, 그러니까 뭐 옛날에 임금님이 변을 보면 어이들이 봤다고 하는 것처럼 내가 매번을 알 수 없는데 아침에 변만 보는 걸로도 내 건강 습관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중요한 거 아까 설명해 준 게 항문에서 피가 나오면 암 아니면은 치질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붉은 피, 뭐 검정색 피 이런 걸로만 구분하는 건가요? 또 다른 게 있을까요?
항문에서 피가 나오는 질환은 말씀하신 치질과 암 말고도요.
네.
게실에서 출혈, 즉 게실은 대장의 점막이 바깥으로 돌출하는 질환입니다.
게실. 예.
거기서 피가 나는 경우도 있고요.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같은 염증성 장질환 굉장히 희귀하지만은요. 그리고 장 점막의 혈관 기형, 그 외에 변비가 많이 심하신 어르신들에서 장벽이 긁히면서 생기는 궤양, 그곳에서도 피가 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출혈의 원인이 말씀하신 것처럼 다양하니까 임의로 치질이야 이렇게 그냥 판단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치질 이것이 궁금하다. 두 번째 궁금증. 여자보다 남자가 많다. 생각해보니까 <laughs> 제 주변에도 남성분들이 더 많은 것 같긴 한데요, 교수님.
아까 치질이 꼭 치핵만 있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치핵 같은 경우는 남녀 비율이 조금 비슷합니다. 남자가 한 51대 49, 뭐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정도.
대신 치열은 변비가 많은 여성분에게 많고 또 치루 같은 질환은 항문의 괄약근의 압력이 좀 센 남성이 더 많습니다.
그렇군요. 치질 이것이 궁금하다. 그 다음은요. 아, 둘 다 반갑지 않은 손님인데 한번 볼게요. 변비와 설사 중 어떤 것이 치질에 더 나쁠까?
<laughs>
일단 둘 다 안 오면 좋겠지만 굳이 구분을 하자면 어떤 게 더 안 좋을까요?
굳이, 네.
먼저 변비는 두 가지 관점에서 좋지 않은데요. 변의 강도와 굵기입니다. 변이 딱딱하거나 혹은 굵게 나오는 경우에는 그 항문을 통과하면서 찢어내는 치열을 만들 수도 있고요.
네.
혹은 이미 있었던 치핵을 건드려 나오면서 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압력인데요. 변비 때문에 당연히 화장실에 오래 앉아 계시겠죠. 그래서 오래 앉아 계시면서 압력이 몰리며 치질이 유발될 수 있고요. 그렇다고 또 설사가 좋은 건 아닙니다. 설사는 설사가 이제 변이 분출될 때 강한 압력이 동반돼서 다치는 경우들도 있으실 수 있고 또 제가 환자들께 늘 설명드리는 건데 이제 우리가 수영장, 사우나 같은 데 오래 앉아 계셨을 때 나오면 이렇게 손 피부가 물을 먹으면서 쪼글쪼글해지죠.
불어요. 예, 예.
쪼글쪼글해져 있어요.
불어가지고.
상상하고 싶진 않은데 그 순간에 종이 한번 잘못 확 만지면 확 빼죠.
예.
아,
네, 그런
아.
약해지는.
것처럼 항문이 물을 이렇게 가득 머금고 있는 상태에서는 조금 더 손상이 되거나 찢어지거나 피가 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갑니다.
네, 아무튼 간에 원활한 배변이 항문 건강의 첫걸음이다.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 궁금증입니다. 방치하면 암이 된다.
오.
치질을 방치하면 암까지 간다. 맞나요?
치핵은 아무리 오래 두셔도 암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치루 말씀드렸죠.
예.
고름이 나오고 새길이 생기는 치루. 치루 같은 경우는 수술 않고 오래 방치를 하게 되면 그 누관 안에 상피세포들이 암세포로 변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고요. 뭐 10년 이상 지나야 되지만 오랫동안 방치하시게 되면 거기에서 항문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항문암이 생기면 항문을 살리기 어려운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꼭 미리미리 치료는 치료를 하셔서 항문암을 예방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섭다. 네.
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렇게 고름이 묻어나오는 치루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늦어지기 전에 전문의를 좀 찾아가 보시는 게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치질 예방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 있다고 해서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유진영 운동 처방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권영찬 씨도 함께 배워볼게요.
어서 오세요.
네.
이거 꼭 배워둬야 됩니다. <laughs>
말할 순 없지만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찾아오는 고통인 치질. 네, 이 치질을 예방하기에는 괄약근 운동이 굉장히 효과적인데요.
네.
오늘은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틈틈이 따라할 수 있는 괄약근 운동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매트에 앉아서 네, 다리
앉아서요.
쿠션이 필요하군요.
사이에 쿠션을 끼울 거예요.
예.
쿠션을 끼우고 네, 천장을 바라보고 그대로 누워주세요.
눕고 누워서.
네, 차렷하고 누워주실게요.
누워서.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엉덩이에 힘을 꽉 주면서 천천히 골반을 위로 들어 올릴 거예요. 네, 자, 엉덩이에 힘을 꽉 주면서 우리 이번에는 다리 사이에 낀 쿠션을 한번 꽉 조이면서 우리 힘 한번 더 줄게요.
아.
그러니까 이 안쪽으로 힘을 줘서 이게 베개를 꼭 누르라는 거죠, 쿠션을.
네. 네, 안쪽에 힘을 꽉 주면서 이번에는 항문을 꾹 짜듯이 배꼽으로 끌어올리면서 계속 조이고 있을게요. 한 5초에서 10초 정도 힘을 꽉 줘서 조인 다음에 넷, 다섯.
야.
자, 다시 천천히 힘을 풀면서 내려놨다가 다시 엉덩이를 한번 힘 꽉 주면서 그대로 위로 들어 올리면서 힘 한번 더 항문의 배꼽까지 끌어올리는 힘 꾹 주면서 다리 사이에 있는 쿠션을 꽉 조일게요.
아. 아. 오, 이게 쉽지 않네요, 선생님.
넷, 다섯. 천천히 항문에 힘을 풀면서 내려올 거예요.
오. 어.
자, 이 동작이 가능하다면 이번에는요, 복부에 지그시 힘을 준 상태에서 우리 천천히 다리를 90도 정도 몸쪽으로 들어 올릴게요.
아, 들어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아까 항문에 힘 줬던 느낌 기억하시면서 엉덩이 꽉 조이면서 항문을 배꼽까지 쭉 끌어올린다 생각하면서 우리 천천히 다리를 매트 쪽으로 쭉 내렸다가 매트에 발이 닿으면 안 돼요. 복부에는 지그시 힘을 유지하고 이번에는 천천히 항문의 힘을 살짝씩
아.
끌어들이면서
풀면서 몸쪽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
무릎에 있는 베개도 좁혀야죠.
네, 무릎에 있는 베개를 꽉 조이면서 우리 항문의 힘이 같이 들어갈 수 있도록.
아우. 이야. 이거 힘이 많이 가는데요.
네, 자, 다시 항문 힘을 꽉 주면서 다리 사이에 있는 쿠션을 꾹 조이고 그 상태에서 천천히 내렸다가 다시 힘을 살짝 풀면서 몸쪽으로 끌어올립니다.
예. 아우. 요거는 좀 아까 거보다 힘들어요.
네, 자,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요,
네.
야.
복부에 힘이 지그시 들어가면서 장 운동까지 같이 되는 동작입니다.
오.
자, 그 다음 동작은요, 이번에는 무릎을 꿇고 아까 쿠션을 다리 사이에다가 지그시 끼울 거예요.
네네네. 네. 무릎을요?
이번에도 무릎 사이에 넣었어요.
그렇죠. 네, 다리 사이에 끼운 다음에 우리 이때 반드시 허리 가슴은 쭉 펴고 복부에 지그시 힘을 준 상태에서 양손을 허리 위에 올릴게요.
힘을 주고.
네. 자, 이때 허리가 굽어버리면 안 되니까 반드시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우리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뺐다가 자, 우리 아까 엉덩이 꽉 조이면서 항문을 배꼽까지 끌어올리는 힘 유지하면서 천천히 다리 사이에 쿠션을 조이고 엉덩이에 힘을 꽉 괄약근 힘 주면서 5초 정도 버텼다가 마찬가지로 다시 천천히 항문에 힘을 풀면서 그대로 내려올게요. 자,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항문의 원활한 혈액순환을 돕고 항문의 혈압을 낮춰주면서 괄약근의 기능까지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네.
네.
치질과 그리고 치질 예방과 그리고 우리 요실금 예방에도 굉장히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네네네.
네.
아, 그렇군요.
자, 마지막 동작은요. 우리 요즘같이 활동량이 급격하게 줄어들 때 소화도 안 되고 밥을 먹어도 배가 더부룩한 경우가
아,
네네.
많아요.
예.
맞아요.
네, 그때 변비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자, 변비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원활한 장운동이 필요합니다.
아, 여기 앉아요? 네.
그래서 우리 앉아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건강한 장운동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쿠션 위에 앉아서 우리 한쪽 다리는
네, 쿠션 위에 앉으셨고요.
네.
구부리고 그리고
그리고
하나는 펴고.
우리 반드시 복부에 지그시 힘준 상태에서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면서 양손 가볍게 주먹하실게요.
이번에도 엉덩이에 힘줘요?
네, 이번에는 엉덩이에 힘 안 주고 이번에는 반드시 복부에 힘을 줘야 돼요.
아, 네. 아, 복부에.
네, 가슴을 펴고 복부에 힘을 주고 천천히 정면 본 상태에서 우리 한쪽 팔 앞으로
배에다가 아랫배.
반대로?
가져갔다가 네, 반대쪽 둘, 다시 하나, 둘. 자, 복부에는 지그시 힘을 유지한 상태에서 우리 허리가 굽으면 안 돼요. 네. 자, 우리 이렇게 앉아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건강한 장운동으로 변비도 예방하고 치질도 예방할 수 있는 운동법 알려드렸습니다.
아우, 잘 배웠습니다.
네, 잘 배웠습니다. 자리로 모실게요.
좋아진 느낌이에요. 좋아진 느낌이에요.
<laughs> 꾸준히 하셔요.
아니 근데 엉덩이에 힘을 줘야 된다 이런 표현 많이 하시던데 좀 감이 안 잡힌다는 분들 계시거든요.
예.
약간 대변을 참는 그런 느낌일까요, 정 교수님?
네, 대변 참을 때 항문 오므리는 그런 느낌도 괜찮고요.
네.
예.
네.
골반 전체를 그 위로 이렇게 끌어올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네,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항문을 오므리시면 되겠습니다.
끌어올린다. 예.
네, 이렇게 해서 치질 예방에 도움이 되는 운동까지 배워봤고.